ドラゴンボールスーパー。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기가 다르게 출시됐었던 두 작품의 피규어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드래곤볼 Z의 프리저 일당의 자봉이에요. 그때 시기에 나왔던 자봉이고, 드래곤볼 슈퍼의 새로 나오는 극장판의 손오공 이번에 출시됐습니다. 시기적으로는 다르지만 출시 일자는 비슷하게 와서요. 거의 동시에 도착했거든요. blister pack으로 되어 있고요. 자봉이 중성적인 느낌을 잘 표현한 수작 같아요. 박스 디자인은 프리저 3인방, 드래곤볼은 이성구가 들어있습니다. 각종 기술들을 시전하는 자봉이고요. 설명서에는 이성구와 7개의 손 parts 나와 있고요. 드래곤볼 이성구를 이렇게 잡으란 거고요. 얼굴 parts는 4parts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카우터를 빼고 낄 수 있는 거랑 뒷머리 볼 조인트로 댕기머리를 움직일 수 있게 해놨습니다. 아주 많은 편은 아니지만 얼굴 parts가 다양하게 들어있고요. 손 parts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본체를 알아보면요. Z의 원화와 거의 흡사하게 잘 나왔습니다. 중성적인 느낌이고요. 여성적인 얼굴 탓에 여성체로 착각된 적이 있으나 또한 애니메이션에서도 성우가 남성의 목소리로 말했었는데요. 남성임이 분명한 것 같기는 해요. 도도리아도 그렇고 프리저도 그렇고요. 중성적인 컨셉인 것 같은데 외형은 중성적인데 또 목소리는 또 남성적인 사람도 있고, 도도리아 같은 경우에는 아줌마 스타일인데 또 남성 목소리가 나오고요. 아름다운 것을 추구하면서요. 스스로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나르시스트예요. 미녀로 착각할 정도로 곱상하고 예쁘장한 외모를 하고 있지만요. 신체적으로는 거의 근육으로 다져진 강골이고요. 꽤나 밸런스가 잡혀져 있는 멋진 몸을 하고 있어요. 작중에 부르마가 보고 반할 정도로 작품 중에서는 미형 캐릭터고요. 삼각 팬티에 over knee socks라고요. 오버스러운 knee socks. 패션이 굉장히 특이하죠. 남자치고는 괴하기 짝이 없는 이제 좀 복장이고요. 직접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전투력은 23,000 정도 되고요. 괴물처럼 변하면서요. 전투력이 올라가긴 하는데 그때는 55,000 정도 됩니다. 게임상의 전투력이고요. 가슴 쪽에 비닐은 빼주면 그만이고요. 뒤쪽에 망토가 있는데요. 머리 뒤쪽 댕기머리는 두 가지로 구성이 돼 있어요. 조금 더 흩날리는 댕기머리가 들어있어서요. 요 parts를 바꿔줄 수가 있고요. 어깨 갑주는요. 위로 올라가는 gimmick만 있고요. 어깨 쪽에서 parts가 튀어나오죠. 팔짱을 끼거나 장풍을 쏘는 포즈를 할 때 더 연출을 시켜줄 수가 있고요. 팔꿈치 parts는요. 이렇게 다 돌아가고 관절은 굉장히 잘 움직이는 편입니다. 여기까지 움직이고요. 축관절 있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허리 parts는 여기서 앞쪽으로 이 정도, 뒤쪽으로는 이 정도까지 한 개, 옆쪽으로는 가동 범위가 좁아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가 한 개. 여기도 회전관절 있고요. 고관절 쪽에는 여기까지 한 개, 벌어지는 거 여기까지 한 개, 또가 여기까지 한 개고요. 여기 회전관절 있고요. 무릎 쪽은 여기까지, 발등 부분에 관절 하나 있고요. 축관절, 회전 축관절 이렇게 있어서요. 접지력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서는 게 무리 없이 잘 서지고요. 접지력 괜찮습니다. 얼굴 표정이 굉장히 다채로운데 작중에서 놀라는 표정과 찡그린 표정과 무뚝뚝한 표정. 스카우터도 도색 디테일 괜찮습니다. 작지만 괜찮고요. 작중 토리야마 아키라의 각진 포인트들을 잘 잡아서 조형을 해줬어요. 얼굴 parts 교환은요, 이렇게 앞머리 떼고요. 여기를 그냥 떼어주면은 그냥 떨어집니다. 그리고 귀 쪽 부분에는 스카우터를 달 수 있게요. 귀가 살짝 떨어지거든요. 스카우터를 달아주면 돼요. 스카우터를 달아주고, 스카우터를 착용한 상태에서는요, 본래 머리 parts에서 스카우터 전용 parts로 바꿔줘야 돼요. 그래야지 폭이 조금 늘어나서요, 스카우터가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스트레스 없이 잘 들어갑니다. 세밀한 부분이지만 쉽게 잘 하게 만들어 놨고요. 극중과도 싱크로율이 높은 편입니다. 약간 비웃고 있는 포즈죠. 무표정, 그리고 무표정에서 스카우터를 낀 모습, 찡그린 상태에서 얼굴 표정, 찡그린 상태에서 스카우터를 낀 모습이고요. 표정이 참 좋네요. 귀걸이가 여기가 굉장히 얇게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요, 조심하시고요. 외치는 자봉이 포즈고요. 마지막으로 외침 얼굴, 그리고 외침 얼굴 상태에서 스카우터 착용 포즈. 요 볼관절로 돼 있어서요, 그냥 빼주면 뽑아지고요. 요 parts로 바꿔 낄 수가 있습니다. 간편하게 들어가고요. 이렇게 흩날리는 댕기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가동이 자유로운 편이고요. 앞, 뒤, 옆, 승모근이 좀 나와 있더라도 어느 정도 커버가 됩니다. 쪽에 이렇게 머리를 걸칠 수도 있고요. 박스아트 이런 포즈 잘 구현이 되고요. 주먹 쥔 손 parts 빼고요. 이렇게 5개가 들어있고 이성구가 들어있습니다. 손 parts 뺄 때가 조금 뻑뻑하거든요. 기술을 쓸 때 쓰는 편손 parts고요. 약간 오므린 parts입니다. 펼친 손 parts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요거는 짝은 안 맞아요. 망토 덕에 자립이 쉬운데요. 박스 아트에 있던 기술 포즈를 재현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얼굴 표정이 정말 원작 그대로네요. 접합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잘 안 보이게 사출이 돼서 나와서 좋아요. 가로줄 같은 게 살짝 보이긴 하거든요. 거의 안 보이게끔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무게도 괜찮고요. 손에 올려놓을 수 있게.
Even when you feel low, you can still go. Even when you feel slow, you can still go.
자봉은 망토가 떼어지긴 하더라고요. 망토를 떼면은 뒷모습은 이렇게 보이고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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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go, go, go.
얼마 전에 나왔던 드래곤볼 슈퍼의 피콜로와 비교하면요, 키 차이는 거의 안 날 정도로 비슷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다음으로 이번에 극장 개봉하는 드래곤볼 슈퍼의 손오공입니다. 굉장히 박스가 얇고요, 부피가 적은 편이에요. 박스 디자인 보시면 에네르기파와 순간이동 포즈, 권법을 내디딜 때 쓰는 손 parts들, 발차기나 뭐 그런 것들 한번 열어볼게요.
설명서가 있는데요. 설명서에는 손오공의 얼굴 표정 parts 4개와요, 손 parts 9개의 손 parts가 들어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구성이고요. 손 parts가 많은 게 특징이고요. 표정이 최신 피규어라 그런지 좀 업그레이드된 느낌이 들어요. 원작과 같은 느낌이 들고요. 드래곤볼 슈퍼라고 이번에 나오긴 했지만 Z의 느낌을 많이 살렸어요. 제가 좋아하는 Z 느낌을 살렸기 때문에 이번에 좀 구입하게 된 계기인데요. 피콜로도 그랬고 손오공도 그랬고 Z의 느낌이 많이 살아있습니다. 비닐은 먼저 제거해주면 그만이고요. 살짝 웃고 있는 얼굴이 잘 나오긴 했습니다. 머리 조형도 뭐 무리 없고요. 여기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피콜로보단 좀 자연스러운 편이고요. 여기서 관절을 끌어올 수가 있는데요. 살색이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어깨가 피콜로와 비슷한 스타일인데 여기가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피콜로도 그렇지만 도복이 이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살짝 끊어진 느낌이잖아요. 팔을 뺐을 때도 요거를 잘 커버를 시켜줘야지 자연스럽게 보일 거예요. 여기만 붕 떠 있으면 살색이 보이기 때문에 이상하게 보이죠. 목은 자유롭게 움직이는데 자봉보다는 좀 덜 자유로운 것 같아요. 옆쪽으로는 이 정도까지, 앞쪽으로 숙여지는 거는 여기까지, 뒤쪽으로는 여기까지, 그리고 옆쪽으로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팔꿈치는 여기까지, 꺼낼 수 있는 관절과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이 정도까지. 어깨는 자유로운 편이에요. 여기만 잘 처리를 해주시면요, 자연스럽게 잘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도복띠는 연질이고요. 도복띠도 회전이 돼요. 여기 좌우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이미지네이션 웍스처럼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건 아닌 것 같고, 차렷 자세도 할 수 있고, 한계는 있지만 여기까지 벌어지고요. 고관절은 꽤 많이 올라가요. 발차기를 할 때 포즈, 허벅지 쪽이 돌아가고요. 이런 식으로 발차기 하는 게 무리 없이 잘 됩니다. 무릎 쪽은 여기까지 구부러지고요. 여기까지 한계고요. 뒤쪽이 조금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여기가 좀 비죠. 아무래도 옆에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뒤에서 보면 이쪽이 좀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많이 구부러지기 위해서는 얇아져야 되는 비율의 한계가 있고요. 여기서는 돌아가는 관절은 없어요. 여기서 돌아가고요. 발목 쪽에서 볼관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움직이고요. 쪽으로 꺾이고 뒤쪽으로 꺾이고, 그리고 발등 관절 물론 있고요. 피콜로 같은 경우는 여기가 뭉툭하잖아요. 그래서 좀 뾰족했으면 원작과 같은 이미지를 더 살릴 수 있었는데, 반대로 또 오공은 같은 슈퍼인데도 여기가 뾰족하게 잘 처리가 되어 있어요. 그 원작 느낌을 잘 살렸고요. 피콜로와는 다르게 원작 느낌을 잘 표현했습니다. 아무래도 요번 SHF 손오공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건요, 이 도복의 실루엣이에요. 원작 도복의 실루엣이 잘 살아있어요. 예전에 SHF 같은 거 보면은 요 부분의 도복이 아무래도 천이 아니기 때문에 좀 어색한 처리가 됐었는데요. 이제 라인이나 그런 흐름들이 원작 느낌을 많이 살린 조형이에요. 물론 뒤에는 좀 아쉽지만요. 얼굴을 이제 바꿔볼게요. 얼굴 파츠 표정이 잘 나왔는데요. 살짝 놀라는 표정, 살짝 웃는 표정, 그리고 외치는 표정. 외치는 표정 정말 잘 나왔죠. 얼굴 파츠는요, 앞머리 파츠 떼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빼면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차이점이 입 모양은 비슷한데요. 눈 위치가 살짝 틀려요. 정면과 옆면으로 흘긴 포즈, 그게 차이가 나고요. 옆으로 흘긴 표정이고요. 외친 표정이고요.
그리고 놀란 표정입니다. 이번 드래곤볼 슈퍼에서 토리야마 아키라가 참여해서 그런지 몰라도요, 드래곤볼 Z의 느낌을 많이 살린 것 같아요. 예전에 Z를 재밌게 보셨던 분들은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손parts 교환은 약간 뻑뻑하지만요, 빼면은 그래도 잘 빠지는 편이고요. 다리 쪽에는 카메라로 보셔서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은은하게 주황색으로 그라데이션 도색이 되어 있어요. 그런 점도 마음에 들고요. 박스 아트 posing 무리 없이 잘 취해지고요. 순간이동 포즈, 가메하메하 포즈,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얼굴 조형이 잘 나와서요, 외침 parts도 잘 어울립니다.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100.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50의 설레발치는 표정, 약간 코믹스러운데요, 극중 이미지를 잘 표현해줬습니다.
The chemistry, it's
이 같은 시리즈 피콜로와 비교해보면요, 키 차이는 이 정도 나고요. 자봉과도 비교해보면 이 정도 키 차이가 납니다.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
오늘 리뷰는 이걸로 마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드래곤볼 피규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려고 해요. 요즘에 계속 좋은 품질로 SHF 피규어 아츠 시리즈로 드래곤볼 피규어가 나오는데요. 다음번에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